메디브, 그 상대는 아서.
게임을 시작하시.
자, 반갑습니다. 덱가이드 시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조금 늦게 녹화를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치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덱은 템포 비밀법사 덱이에요. 일단 이 덱은 그 마법사의 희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컨트롤 법사보다는 조금 더 aggressive한 그냥 어그로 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매치업 중에서 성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성기사를 상대를 할 거면 여러분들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. 하수인 싸움을 하면 절대로 못 이기기 때문에, 하수인 싸움을 하면 절대로 못 이기기 때문에 무조건 명치를 달리시면 돼요. 성기사랑 매치업, 짝수건 홀수건 뭘 만나건 간에 여기서 어라를 여기다 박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태고의 문양 한번 보고 싶거든요. 근데 원래는 이거를 여기다 박는 게 좋아요. 이게 무기를 끼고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. 다음 턴에 드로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하수인 싸움을 하면 절대로 못 이깁니다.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절대로 못 이겨요. 무조건 명치를 달립니다. 무조건 무조건이야. 지능 돌리고 싶었는데 폭로 쪽이 좀 더 좋아 보여요. 요런 게 나오거든요. 헐. 2일. 근데 이제 더 이상 생명력 회복할 만한 게 지능검 이런 거 말고 없거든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다음 턴에 할 거야. 그렇죠. <coughs> 다음 턴에
임무를
그냥 불작 올라가기 전까지 10 정도만 깎아놓으면 돼요. 안 죽으면 되거든요. 결국엔 난. 불작 올라가고 지능 먼저 돌려보고, 이거 괜찮은데? 오코. 다음 턴에 이거. 얼화 쪽도 좋을 수도 있는데 불기둥을 잡읍시다. 근데 어라 쪽이 좀 더 좋을 수 있었어요. 왜냐하면 다음 턴에 그 어라를 쓰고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차피 이걸 정리할 거였거든요. 근데 불기둥 잡은 게 좋은 선택이 된 것 같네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마차 한 번만 잡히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하고 마차하고 하면 되니까. 일단 15죠?
네 마법은 소용.
이건 아무 소용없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타림 정도가 조금 걱정되긴 한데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비전학자 이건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네요. 하수인을 깔아놔야 얘가 정리를 할 거거든요.
우리에겐 비밀이 많.
저분이 이제 하수인을 깔아놔야 정리를 하실 거기 때문에 이거 영능으로 신병 하나 잡아놓는 것도 괜찮았거든요. 어차피 체력 10을 만들 수 있었는데 타림 나왔네.
티탄의 영웅이다.
하나, 둘, 셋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알루네스 차고 화염구 하나만 나오면은 거의 안정적인 킬각이거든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러면 이거 <coughs> 영능으로 잡아도 되는데, 여기서는 지금 알루네스냐 태고의 문양이냐. 근데 꼭 알루네스를 지금 찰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. 지금 다음 턴에 9턴 보고 하는 건데 차라리 태고의 문양 내고 이거 얼화 나와도 하나 남기고 다 할 수 있네. 용분을 잡고 오케이. 그럼 이거 내면 필드 쓸리죠?
우리에겐 비밀이 많.
영능 한 번만 박으면 되거든요. 지능검 차고 이거 때려도 얘가 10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관없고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타림 빠져서 이게 원킬이 안 나거든요. 왕추.
함께 적을 파멸시키자.
아, 이거를 때려놓는 게 제일 되게 안전해. 때려놓는 게 안전한데 이게 지금 킬각이 나오려면 응격 왕축이면 킬각이 나올 것 같거든요. 8댐에 왕축 하니까 정리를 안 해도 킬각이 나오는 <coughs> 것 같은데, 이게 지능검 생각하면 여기서 이게 다음 턴 킬각 보려면 영능은 여기다 쳐야 되거든요.
달나라를 위해,
안전하게 하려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것만 잡고 영능만 칩시다.
달나라를 위해.
이거 응격 왕축이면 죽거든요.
내 안에 흐른
아, 바라니름은 괜찮아. 지능검이었으면 킬각 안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돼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게 하수인, 이게 지금 운 좋게 그 태고의 문양에서 이제 광역기가 나와서 그런데 광역기가 안 나오면 그냥 주문 주구장창 명치로 달리시면 돼요. 그리고 마차가 조금 <coughs> 일찍 잡혀서 그 긴급 소집 같은 거 마차하면은 솔직히 저거 광역기 쓸 필요도 없거든요. 왕축이나 이런 거 사코 주문 어차피 짝수 기사가 쓸 수 있는 주문이 4코 주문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3코의 온총 이런 건 쓸 수 없기 때문에
싸우리라. 게임을
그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일단 기사를 만났을 때는 무조건 명치를 치고 가는 것도 제일 좋은 선택이고, 드루이드도 마찬가지예요. 사실 별로 할 게 없거든요, 이게. 이 템포 비밀법사가 드루이드를 되게 잘 잡기 때문에 되게 괜찮거든요. 이게 지금 성기사랑 매치업이 제일 많이 되기 때문에 성기사 매치업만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일단 여기서는 수습생 내고 신나는 화살 썼는데 두 발이 본체로 가네요. 일단은 신성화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상황도 되게 필드가 좋거든요. 다음 턴에 재뿔폭풍 쓰고 태고의 문양 쓰고 마차를 잡으면 거의 게임을 이겼다고 보시면 돼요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영능 쓰고 저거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일단 태고의 문양부터 보고, 눈보라도 지금 잡고 가는 것보다는 주문석 쪽이 조금 더 끌리거든요. 눈보라를 잡고 가는 게 좀 안정적일 수는 있어요. 지금 마차를 못 잡았기 때문에 사코의 긴급 소집 타이밍을 생각해보면 눈보라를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좀 변수를 주고 싶으면 주문석인데 그냥 안전하게 눈보라를 잡고 갈게요. 재뿔폭풍 쓰고 잡혔죠. <clears throat> 다음 턴에 지금 흡혈충을 낼지 눈보라를 낼지를 결정합시다. 동전 쓰고 긴급 소집 쓰면 눈보라를 쓸 거고, 아니면 그냥 흡혈충 나갈 거예요. 지능검차가 무기를 찾거든요. 이러면 흡혈충 나갈 거예요. 그냥. 얘는 좀 위에네요. 폭론 쪽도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. 이게 폭론을 쓰고 영능을 쓰는 선택. 굳이 그런 거 할 필요 없거든요. 도발을 굳이 안 정리해도 되는데 왕축이 혹시 발릴 수 있으니까.
12. <coughs> 일단 눈보라의 선택은 좀 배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거 생각해봤자 2힐이거든요. 이거 폭눈이 제대로 들어가면 5딜까지, 최대 5딜이죠. 최대 5딜이면 체력 6 남고, 이거 3일 3일 하면 6힐이죠. 아니 좀 손해보는데. 심한 지능. 여기서는 지능을 돌려보고 지능 흡혈충으로 가고, 일단 저걸 한번 막아주고, 힐을 더하면 좀 곤란하거든요. 저기 왕축 발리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 지금. 이래서 성기사가 너무 싫어.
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수습생, 연구 한 장 가지고는 킬각이 안 나오거든요. 이게 3일하고 6킬 한다고 치고 15일인데, 아, 왕축 발렸으면 이거는 못 이기네요. 이거는 나가야 됩니다.
결정적.
<clears throat> 이런 경우가, 그러니까 마차로 저 긴급 소집을 끊을 수 있냐 없느냐의 싸움이거든요. 이 기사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거의 한 반반 정도는 가져가야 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좀 아쉽네요. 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일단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. 첫 게임처럼 좀 세급하는 애 저거 흠포한 쟤만 좀 잘 잡아주면 짝수기사 할만하거든요. 홀수기사가 오히려 좀 더 쉬울 수 있어요. 잘 풀리면. 이게 지금 탈로스를 쓰는 덱이 있고 안 쓰는 덱이 있거든요. 여기 탈로스 한 장 빠지고 저 반딧불 정령 두 장 들어가는 덱이 있는데, 반딧불 정령 두 장보다는 개인적으로는 탈로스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탈로스랑 저 잿불 폭풍이나 신난 화살이, 신비한 화살이 굉장히 좀 궁합이 좋기 때문에.
제가 찾은 곳은 남구의 용소로 28 번길에 있는
도대체 시리가 왜 작동을 하는 거지? 어쨌든 그렇습니다.
딱히 여기서 한두 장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성기사랑 지금 성기사가 아무래도 지금 등급전이 제일 많기 때문에 자꾸 성기사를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, 사실 다른 덱은 그냥 그 옛날에 비밀법사 하는 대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덱이 굉장히 승률이 좀 괜찮거든요. 막상 해보면은 이 덱이 지금 유럽에서 1위를 찍었던 덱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기사만 좀 이렇게 조심해서 플레이를 하면 나머지는 그냥 하시면 돼요. 그냥 그 옛날 비밀법사 하던 대로 플레이를 하시면 굉장히 좀 쉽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거니까 더 이상 뭐 길게 설명을 해드릴 필요가 없네요. 일단 구성 자체가 본체의 데미지를 굉장히 좀 많이 줄 수 있는 쪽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그로 덱 플레이 하듯이 명치만 주구장창, 특히 성기사랑 상대할 때는 하수인 정리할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필드 싸움 하시되 그 4턴에 올라오는 긴급 소집이 좀 예상되는 타이밍에 마차 정도만 잘 걸어줘도 성기사 아무것도 못하고 그 초반 필드 먹히면은 성기사가 할 게 없거든요. 할 것도 없고 그 날아가는 주문 같은 거 데미지에는 굉장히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이번 주는 제가 대구로 출장을 가기 때문에 원래 이번 주에는 방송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주말에는 좀 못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아마 덱 가이드도 금요일, 내일 금요일에 한 편 더 올라가고 아마 주말에 올라가는 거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오늘, 내일, 금요일까지 해가지고 좀 빡세게 해볼 테니까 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지금 메타가 좀 거의 이제 안정되어 가기 때문에 지금 뭐 짝수기사라든지 두억신이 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지금 업데이트를 해놨거든요. 확인해 보시고 굴리셨던 분들은 홀수기사도 아마 조만간 업데이트가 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꾸준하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